바로 생명을 창출하는 문화인지 아니면 생명을 경시하는 문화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생명보다는 생명을 멸시하는 문화가 더 강조되고요. 사람보다는 어떤 성공과 경제적인 가치, 숫자가 더 중요하게 생각되는 그러한 문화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하느님을 믿는 우리들도 이 외적인 조건이 어떤 성공이라든지 경제적인 부라든지 명예라든지 이것을 추구하는 것들의 어떤 방향성과 하느님을 추구하는 어떤 모습이 충돌할 수밖에 없는 모습들을 마주하게 되겠죠. 자, 이러한 충돌 속에서도 우리가 하느님에 대한 믿음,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지켜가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경종을 울려주는 메시지가 바로 이 다니엘 예언서가 이 꿈과 환시의 이야기, 그리고 다니엘이 바라본 그 환시의 이야기, 바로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움직이시는 역사의 진정한 지배자라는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 바로 이 다니엘 예언서의 가르침이 우리에게 전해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니엘 예언서에 나오는 이야기들의 장과 절을 외운다고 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니고요. 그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해주었던 그 메시지를 우리가 살아내고 이 말씀을 우리가 육화시킬 수 있을 때 우리에게 구원이 가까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면서 다니엘 예언서의 가르침 다시 한번 잘 새겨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